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이전 머지 업데이트 때 움직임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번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넘어서 해당되는 이더리움의 덴쿤 업데이트까지 진행하면 앞으로의 시장 관망은 더욱더 크게 움직일 거라는 건 다들 아시죠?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의 본주입니다. 그만큼 상승력은 더욱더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원조 이더리움이 얼만큼의 상승력을 가져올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 사만 원을 사이에 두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거든요. 왜 이런 변동성을 보여줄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고래들 입장에선 그냥 쭉 올리지 않습니다. 급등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개인들의 물량이 무조건 들어오면서 고래들의 물량, 해당되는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면서 고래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다. 그 흡수하는데 변동성만큼 좋은 건 없는 것이다. 이 부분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자, 지금 오늘 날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요일 날 오늘 날짜 이더리움 클래식 어떻게 움직입니까? 사만 원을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삼만 팔천 원도 깨졌습니다. 엄청난 공포감이죠. 이러한 공포감이 다시 나오자 다시 또 V자 반등을 통해서 사만 천 원을 뚫고 올려버리는 모습. 지금 제가 이 주봉의 모습이거든요. 여러 번 설명해 드렸지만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제 박스권을 돌파한 부분입니다. 이제야 박스권, 바닥 박스권을 돌파한 시점에서 매도할 일이 있을까요? 절대 없죠. 고래들 입장에선 계속적으로 바닥을 뚫고 올라가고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지금 여기서 매도할 일이 없다라는 거. 근데 흔들릴 때마다 매도하는 건 누굽니까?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온다. 그것을 자전거래로 고래들은 흡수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먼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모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승 모멘텀이 무엇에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해 드리면서 상승에 대한 재료를 아셨으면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중요하다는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까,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고요. 위에 전화번호 좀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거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상단 전화번호에 지금 바로 넣어주시면 문자 넣어드리면서 카톡방 주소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모든 부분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무료로 받아보시고, 저 또한 이더리움 클래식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립니다. 수익 구간은 앞으로 더욱더 많이 남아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는데 차트를 먼저 잠깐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주니까 많은 분들이 떨어질 때는 매수하고 또 올라갈 때는 매수하고 이렇게 매매하면 절대 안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확실한 기준 라인을 잡고 기준 라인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진행하는 부분이 더욱더 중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고, 그 부분을 제가 단가를 잡아 드릴 거니까 안정적인 수익관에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매매를 할 필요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떠한 이벤트 때문에 그러한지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볼게요. 자, 보세요. 제가 일월 십칠일 날짜로 덴쿤 업데이트가 확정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덴쿤 업데이트는 뭡니까? 이더리움의 testnet 업데이트, mainnet 업데이트예요. 이게 일월 십칠일로 확정이 되면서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 또한 더욱더 큰 상승력을 가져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우린 지난 머지 업데이트 때, 이 머지 업데이트 때 가장 큰 수혜는 누가 입었습니까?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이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의 원조격이기 때문에 당연하겠지만 해당되는 업데이트를 통해 그에 대한 수혜는 무조건 이더리움 클래식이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우리가 이디엑스엠 뭡니까? 월가에서 만든 코인 거래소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 왜 이 말씀을 드렸냐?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비트코인 캐시와 이더리움 클래식은 항상 트렌드에 잡혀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캐시가 이더, 이디엑스엠에서 상장 폐지가 된 이유는 중국 쪽에서 채굴량이 많았기 때문에 상폐에 대한 여유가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한 이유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다시 돌아갈 확률이 높다. 제가 이 부분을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블랙록이 발표했던 내용의 뉴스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떤 내용입니까? 블랙록 씨이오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난 지지합니다. 왜? 토큰화에 향한 디딤돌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것이기 때문에. 이게 일월 십이일 날짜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자, 씨엔비씨 라이브에서 블랙록 씨이오가 이더리움을 지지했다라는 그 부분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바로 월가에서 만든 이디엑스엠 마켓에 세 번, 네 번째에 들어갈 상장될 코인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 이디엑스엠이 뭡니까? 월가에서 만든 코인 거래소죠. 월가가 누굽니까? 월가 스트리트라고 하죠. 뉴욕 중심가에 있는 금융투자 운영사들, 이 운영사들이 계좌에 해당되는 이디엑스엠 마켓을 만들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리고 여기에 비케가 있었거든요. 이 비케가 상장 폐지가 됐어요. 이유는 중국 쪽의 채굴량이 많았기 때문에 미국 월가에서는 그걸 곱게 볼 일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누가 들어갈까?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 두 가지가 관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블랙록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계속적으로 지지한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지지한다는 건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움직임 또한 당연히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을 더욱더 크게 가져간다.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투자의 관점을 가져가야 될까요? 확실한 수익 구간은 여기에서 만들어가야 되겠죠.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블랙록이 이더리움을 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이다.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블랙록 씨이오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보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예전에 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블랙록 씨이오가 발표했던 내용을 보면 어떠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까? 또 다른 상승세를 놓치고 싶지 않다. 자, 월가의 열망을 대변하고 있다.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블랙록은 왜 하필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는 겁니까? 이게 칠월 달에 나왔던 내용이었어요. 에스이씨가 시장을 압박하고 있지만 또 다른 상승세를 놓치지 않겠다. 월가의 열망을 대변한다. 이 말인즉슨 이십일 년도에 대대적인 상승장을 보였던 코인 시장에서 아쉬웠던 월가 스트리트, 월가는 이십사 년도 제도권 자금이 들어오는 이 원년에서 시장에선 더욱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상승세를 놓치지 않으려는 월가의 열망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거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사 년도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시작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넘어갈 것이고 또한 반감기까지 겹쳐져 있고 또한 뭐 있습니까? 미국의 대통령 선거까지도 이러한 이벤트들이 쭉쭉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십사 년도는 더욱더 큰 상승장을 보일 수밖에 없다. 이거를 알고 있는 고래들 입장에선 어떻게 할까요? 지금 매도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해당되는 원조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량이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 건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기대감과 같이 있고 이디엑스엠의 상장할 기대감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더구나 이 덴쿤 업데이트가 나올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한 수익 구간은 더욱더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 부분을 명확하게 판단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이 엄청나게 변동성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이제야 이 박스권을 돌파한 것밖에 안 된다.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면 확실한 시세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더욱 추가적으로 올라갈 자리가 많이 남아있죠. 사만 오천을 돌파한다? 당연하겠지만 여기 돌파할 때 또한 또한 변동성을 보여줄 거예요. 왜 변동성을 보여줄까? 지금처럼 사만 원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부분도 변동성을 보여주는 이유는 뭡니까? 고래들의 자전거래를 통해서. 자전거래라는 게 도대체 뭐길래 자전거래 자전거래 그러냐? 자전거래 뭡니까? 매도줌을 위에 걸어놓습니다. 못 올라가게 막아요. 떨궈져 나오는 물량을 누가 받습니까? 다시 고래들은 매수를 합니다. 매도와 매수를 자신들의 물량으로 계속 막아놓고 가운데 있는 개인 물량을 흡수하는 게 바로 자전거래라는 거예요. 자전거를 통해서 고래들은 매집을 구성하고 공매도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공매도 또한 확실한 수익 구간을 위해서 자전거를 돌리고 있다는 거. 이게 고래들, 세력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을 가져가려면 돈을 투자하지만 시간을 같이 투자하면서 비중을 관리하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절대로 물량 뺏길 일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짧게 알아봤습니다. 어떠한 코인이고 어떠한 상승력을 보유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면 중요할까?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하면 더욱더 크게 수익권을 가져갈 수 있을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담 전화번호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한 분 한 분께 직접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셨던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니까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같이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권을 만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